20년 된 냉장고를 보내고 새로 구매했습니다. 많은 고민하지 않고 가격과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 바로 질러버렸어요. 냉장고 교체하실 분들 영상 참고해보세요. 백색 가전은 LG라는 말이 있었죠. 우리 집에서 20년간 열일해준 고마운 냉장고예요. 큰 고장은 없었지만 소음이 다소 심했어요. 막상 헤어지려니 많이 서운했답니다. 새 냉장고가 들어오는 날 아침 기존 냉장고 내용물을 모두 꺼냈어요. 먹을 것 없다고 생각했는데 꺼내놓으니 어마어마하죠. 거의 9년간 쌓인 먼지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청소를 하고 새 냉장고 맞이할 준비 완료했네요. 새 냉장고가 왔는데 어찌나 마음에 들던지 기존 냉장고는 벌써 잊었어요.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하더라고요. 이번에 들여온 아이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입니다. 냉장실이 넓어서 정리 바구니가 있으면 좋아요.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다이소 냉장고 정리 바구니를 추가로 구입했어요. 대자 4개가 꼭 맞게 들어가요. 바구니가 있으니 식품을 분류해서 수납하기 쉽겠죠? 무거운 건 아래에 보관하고 한 칸 정도는 바구니를 비워두고 먹던 음식을 냄비째 보관하거나 큼지막한 그릇 수납하면 좋을 듯 해요. 칸이 넓어서 작은 것 수납할 땐 수납 도구가 있으면 좋은데 우유통이나 커피 캐리어 같은 재활용품 사용해보세요. 아직 냉장고를 마음에 들게 정리한 건 아니에요. 사용하면서 하나씩 정리하려고요. 커피 찌꺼기가 탈취 효과 있는 거 아시죠? 서비스 기사님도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커피 찌꺼기 버리지 말고 활용해보세요. 과일, 채소 서랍이 다소 작은 듯해요. 먹을 만큼만 구입해야겠어요. 쇼핑백 접어서 활용하면 내용물을 나눠 수납할 수 있어 좋아요. 하단에 한 칸은 냉동실로, 나머지 한 칸은 김치냉장고로 사용할 거예요. 한 칸만 냉동실로 사용하기엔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 꼭 냉동실에 보관해야 할 식재료만 넣었더니 부족하지 않았어요. 보통 냉동실엔 식재료를 장기간 보관하게 되는데 냉동실에서도 음식이 상할 수 있다고 하니 오래된 음식은 처분하고 정기적으로 체크해서 소비하도록 해야겠어요. 우측 하단은 맞춤 보관실인데 말 그대로 원하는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저는 오래된 김치냉장고를 버릴 예정이라 김치냉장고로 사용할 거예요. 다이소 김치통 9리터 2개 넣으니 넉넉하게 맞아요. 냉동실, 냉장실, 맥주나 와인 보관 모드로도 활용할 수 있더라고요. 냉장실에서 직접 다른 모드로 선택할 수도 있지만 스마트폰 앱으로 다른 모드 선택할 수 있어 편리했어요.
스마트싱스라는 앱을 다운받아 냉장고를 등록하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삼성 스마트폰에는 기본적으로 깔려 있나 봐요. 요즘 4도어 냉장고는 엄청 비싼 줄 알았는데 20년 전 냉장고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했어요. 고급 라인은 아니겠지만 할인해서 저렴하게 구입해서 만족해요. 가격 정보는 댓글로 달아둘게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